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지난 사월 삼일에 실시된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신 두 분 의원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여영국 의원, 정점식 의원께서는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손을 들지 마시고 그대로 서.
선서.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노력하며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일 국회의원 여영국.
국회의원 정점식.
네, 존경하는 문희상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중심 창원 성산구 국회의원 여영국입니다. 제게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주민 여러분, 그리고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속초 고성을 중심으로 한 강원도 산불 피해를 입은 주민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더 이상 피해가 확대되지 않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저는 창원에서 선반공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노동조합 활동을 거쳐 경남 도의원 활동을 했으며 지금은 국회의원으로 당선돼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저의 마음은 여전히 선반공으로 이 사회에 첫발을 나왔던 그 초심 그대로입니다. 앞으로 그 마음으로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회관에서 활동할 공간은 오백십 호입니다. 바로 그, 바로 고 노회찬 의원이 대한민국 정치를 바꾸기 위해 고군분투하신 그 바로 그 자리입니다. 지난 팔 개월간 비어있던 오백십 호실에 들어가며 마음을 다잡습니다. 육천사백십일 번 버스를 타고 새벽 출근을 하던 대한민국 대다수의 투명인간을 위해 의정활동을 했던 노회찬 의원의 뒤를 이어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대다수 국민들의 삶을 바꾸고 대한민국 정치를 바꾸기 위해 저 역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단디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문희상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의원 여러분, 통영 고성 국회의원 정점식입니다. 먼저 강원도 속초 고성 등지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지역 주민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저를 믿고 선택해 주신 통영 고성 주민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를 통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너진 통영 고성의 경제를 확인했습니다. 서민의 삶은 더욱 어려워지고 안보에 대한 걱정은 더욱 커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선배 의원 여러분, 저는 통영 고성 주민 여러분들의 준엄한 명령을 받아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실행하는 것이 우선 국회의원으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의 경제를 살려달라는 주민 여러분들의 절절한 염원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지역 주민들께서 보내주신 큰 믿음과 신뢰를 지역 발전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쓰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선배 의원 여러분, 의회 민주주의 전당 국회에서 대한민국의 운명과 미래에 대해서 선배 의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통영고성 주민 여러분, 통영고성의 희망찬 내일, 대한민국의 활기찬 미래를 위해 뛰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선택해 주신 통영고성 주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